안녕하세요. 포천 대표 부동산 삿갓, 삿갓, 김삿갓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공기 좋고 조용한 포천 전원주택입니다. 마을 입구에서 약 3분 정도 들어가면 전원주택이 나옵니다. 보전관리지역으로 공부상 지목은 대입니다. 토지 면적은 332제곱미터 100평입니다. 연면적은 109.262제곱미터 33평입니다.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하루 종일 따스한 햇살을 느낄 수 있습니다. 2017년 사용 승인을 받은 목조주택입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며 1년 평균 약 50만원의 연료비가 든다고 합니다. 지하수이며 오수는 정화조입니다. 도로 바로 옆 대지로 상하수도 및 아스팔트 공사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. 주차는 2대는 여유롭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2층 구조로 1층에 방일 화장실 거실과 부엌이 있고 2층에는 방이 화장실이 있습니다. 고모저수지에서 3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차량으로 약 6분 정도 소요됩니다. 포천 우리병원까지는 7.6km 떨어져 있으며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됩니다. 고모 IC까지는 5.9km 떨어져 있으며 차량으로 약 10 정도 소요됩니다.
집 주변 텃밭입니다. 크지도 작지도 않으며 1년 동안의 채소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정도의 텃밭입니다. 집 앞 풍경입니다. 남서쪽으로는 용암산이 있으며 집 뒤로는 추겹산이 있습니다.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사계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평당 360만원으로 3억 6천만원입니다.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연락주세요.